충남 아산에서 열린 제구십칠 회 전국체육대회가 오늘 폐막했습니다. 강원도 선수단은 당초 목표로 했던 한 자릿수 등위 진입에 실패하며 십 위로 대회를 마쳤습니다. 보도에 최유창 기자입니다.
강원도 선수단은 지난 일주일 매 경기마다 혼신의 힘을 쏟았습니다. 첫날 메달은 역도 여고부에서 쏟아져 나왔습니다. 은메달이었지만 최선을 다했다는 만족감에 환한 웃음을 보였습니다.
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올림픽에 나가서 어, 태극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강원도 첫 메달인데 은메달인 게 좀 많이 아쉬워요. 실업팀이나 뭐 가면은 더 열심히 해서 기록도 늘리고 좋은, 더 좋은 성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리우올림픽에서 맹활약을 펼친 강원 전사들도 힘을 보탰습니다. 태권도의 오혜리, 김태훈 등은 금빛 발차기를 선보였고 한국 경보의 간판 김현섭도 경보 이십 킬로미터 경기에서 대회 구 연패를 달성했습니다. 기대를 모았던 유도 곽동환은 부상으로 시합 직전 경기를 포기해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.
훈련을 많이 했었는데 준비하다 하는 과정에서 이제 허리에 부상을 좀 입었었어요. 내년 체전 때는 꼭 금메달을 따려고 예, 노력하겠습니다.
강원도 선수단은 금메달 칠십 개, 은메달 칠십육 개, 동메달 칠십칠 개로 충북 전북에 이어 종합순위 십 위로 대회를 마감했습니다. 역도와 육상, 수영 등 전통적인 강세 종목에서는 다관왕 선수도 다수 배출했습니다. 육상 박봉고, 수영 송임규, 이상수, 김진용, 역도 조대희, 김나영 등 여섯 명은 삼관왕에 올랐습니다. 수영 자유형 오십 미터와 평영 이백 미터 등 다섯 개 종목에서는 도 선수들이 대회 신기록을 잇따라 수립했습니다. 하지만 구기 종목에서는 여자 축구와 핸드볼 말고는 이렇다 할 성적을 내지 못해 숙제를 남겼습니다.
내년 체전에서 좀 더 분발하기 위해서 실업팀 창단이라든가 선수, 우선수 영입을 해서 내년에는 꼭 등위 부상하는 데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강원도 선수단이 비록 아쉬운 성적을 남겼지만 선수들의 끈기와 열정만큼은 박수받기에 충분했습니다. G one 뉴스 최유찬입니다.